여러분 안녕하세요.
네.
오늘은요 포카 포장을 해볼 거예요. 무슨 포카를 포장할 거냐면 음 제가 만든 포카가 있거든요.
네.
루피 타일, 시무룩 루피, 또 루피가 있고 흑백 버전이거든요.
그러지 많이 해야 돼요. 네.
이 중에서 오늘은
아니, 그러니까 준비가 안 되면 면접 보고 올라갈 수가 없어요. 서류, 서류도 보고 실기도 봐요.
야자짜니 리즈 포카를 한번 포장해 보도록 할게요.
그럼요. 시- 서류 준비할 것도 미리 다 준비해야 되고, 왜냐면 서류, 서류만 보고 나서 실기는 또 다른 지역 가서 보고, 면접은 서울 가서 보니까 준비가 안 되면 못 올라가요.
일단 여기 일단 탑로더에 넣어줄게요. 지금 착하니까 인덱스를 넣어주고 파랑색이니까 파랑색에 딱 넣어주면 되겠죠?
그 일단대로. 그냥 서류에서 떨어져 버려요. 서류도 한 명 뽑으면 열 명까지밖에 통과 안 시킬 거예요.
저는 옆에다가 뽑아야 돼요.
열- 아니, 그러니까 이제 준비해서 해보는 거죠.
왜냐하면 저는 탑로더가 옆으로 열려 있어요.
할 거면.
잘 어울리는지 봐볼게요. 잘 어울려요.
예, 그, 걔가 할 의향이 있으면 하는 거고요.
잘 어울려. 그러면 이걸로 하고 이제 이거 학교에서 친구들 거 싹쓸이에요.
응.
여기 덤, 덤 봉투에다가 이걸 넣어주고
누구 같아요? 네, 네,
이렇게 해서 이 몰, 몰랑이 말고 이 특이한 마, 마테로, 어머 머리가 발가벗겨져 버렸네.
네. 음,
아, 발가벗겨져 버렸다.
예. 건너 건너면 너무 복잡한데. 그 전화번호 저한테 알려주세요, 그럼. 제가 카톡 하든 문자를 하든 할게.
이렇게 붙여주면 됐어요.
예, 그럼 문자로 카톡.
이걸 로만 하면 안 돼.
나 이 분 지났는데 어떡해?
네네. 예.
이렇게 한번 이걸 막아보도록 할게요.
끝나.
이렇게 됐어요. 그 다음에는